자, 보겠습니다. 예, 물류 일 급 실무 십구 년 일회 기출 답안이고, 예, 십구 년 일월 이십육 일 예, 물류 일 급 회사 A형이고, 일 번. 다음 중 보기에 해당하는 거래처에 관한 정보를 설명한 것을 옳지 않은 것은, 그러면 시스템 관리의 기초정보 관리에 예, 일반 거래처 등록 가셔서 예, 일반 거래처에서 대응전공, 대응전공 찾으셔서 사업자 번호는 삼일일 다시 이팔 다시 일구구이칠 맞고요. 예, 사용 여부는 하단에 내려가 보시면 음, 하단에 내려가 보시면 사용이 돼 있고 이 번이 틀린 거죠, 그지? 미사용이 아니라 사용입니다. 이 번 틀렸고, 예, 충남 천안시에 있고 거래소 등, 등급은 예, A 등급이고 이 번 다음 중 보기의 조건과 일치하는 품목은 무엇인가? 그럼 우리 품목 등록 가셔서 계정 구분은 상품, 품목군은 와이 백, 품목군은 와이 백, 계정 구분은 상품, 조회. 그러면 일반 자전거 에이티 삼천, 그지? 답은 이 번, 음, 삼 번이고 삼 번. 한국 자전거 본사는 봄철 특수를 대비해서 가족용 하이킹 세트라는 이벤트 품목을 출시하기로 하였다. 다음 중 가족용 하이킹 세트를 구성하는 구성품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음, 기초정보관리의 세트 구성품 등록. 기초정보관리 세트 구성품 등록 들어가셔서 음, 세트품이 가족용 하이킹 세트. 근데 그게 지금 그 품번은 티티에스 이삼공이죠, 그지? 그러니까 품번호 조회하실 때는 이 티티에스 다시 이삼공 조회. 가족용 하이킹 세트에는 예, 들어가는 게 예, 자물쇠, 일반 자전거, 유아용 자전거, 그지? 그러니까 안 들어가는 것은 바구니, 답은 삼 번이고요.
사 번. 한국자전거 본사에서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에 발행한 견적건 중 이천십구 년 일월 십일 현재 유효한 견적건을 옳은 것은 예, 영업관리에, 영업관리에 견적 등록 가셔서 사업장은 본사, 견적기간은 일월 일일, 일월 일일부터 일월 일일 선택하시고 조회 하시고 유효일자 언제 기준으로? 일월 십일일 기준으로. 그러면 예, 견적번호 일 번은 유효일자가 일월 십오일까지니까 유효한 거네, 그지? 근데 이제 예, 한화상사나 빅파워나 음, 제동기어는 예, 일월 십일일 현재 견적일자가 지나갔어요. 팔 페이지고 이거 프로그램 십구 년도 거 깔아줘야 돼요. 십구 년도 거 깔아주고 그 다음에 십구 년 일 회 거 복원해서 오 번. 수주 등록 메뉴에서 견적 적용 조회 기능을 통해 보기의 기간에 발행된 견적건을 적용받아 주문을 등록하고자 할 때 견적 잔량이 가장 적게 남아있는 품목은 예, 무엇인가? 수주 등록 들어가셔서 주문기간은 예, 일월 육일부터 일월 육일까지 해도 되고 예, 일월 중 선택해도 상관은 없고요. 예, 조회하신 다음에 오른쪽에 견적 적용 조회, 오른쪽에 견적 적용 조회를 누르셔서 예, 견적 기간은 예, 일월 육일부터 일월 육일까지. 아니구나. 주문일자가 일월 육일이구나. 그러면 견적 기간은 일월 육일부터 일월 십일까지. 일월 육일부터 일월 십일까지. 그리고 조회하시면 예, 견적 잔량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견적 잔량이 예, 가장 적게 남아있는 품목은 사이클, 그지? 사이클 답은 삼 번이고요. 육 번. 다음 중 보기의 기간에 해당하는 주문건을 적용받아 출고 의뢰를 등록할 때 주문 적용 조회 창에서 조회되는 고객별 주문 잔량의 합으로 바르게 연결된 것은 출고 의뢰 등록. 출고 의뢰 등록 가셔서 사업장은 본사, 의뢰기간은 일월 십사일부터 일월 십사일까지 조회 하시고 오른쪽 상단에 무슨 적용 조회? 주문 적용 조회.
주문기간은 일월 십일일부터 일월 십오일까지 조회 하셔서 주문 적용, 주문 적용 조회창에서 조회되는 고객별 주문 잔량의 합. 그러면 고객별로 이게 합을 내야 되겠네. 대웅전공. 대웅전공은 주문 잔량의 합이 스무 개 틀렸고, 하나상사는 스물다섯 개 틀렸고, 빅파워는 서른일곱 개. 답은 삼 번이네. 그지? 삼 번. 제동기어는 스물세 개 틀렸고, 육 번 답은 삼 번이고요. 칠 번. 한국 자전거 본사의 출고 담당인 홍길동 사원은 이천십구 년 일월 십구일에 대웅전공으로 출고된 일반 자전거 서른 개 중 한 개가 불량이라는 접수를 받고 해당 품목에 대한 반품을 진행하려고 한다. 다음 중 홍길동 사원이 활용해야 하는 출고 처리 국내 수주의 기능으로 옳은 것은, 이거는 이제 실무 문제가 아니라 이론 문제에 따지고 들면, 출고 처리 국내 수주 가셔서 반품은 무슨 출고 탭에서 해야 돼요? 예외? 출고 탭에서 해야 되고, 그지? 그 다음에 이미 출고됐던 거 적용받아서 해야 돼, 그지? 반품이 들어와야 되니까. 옳은 것은 무슨 적용이에요? 무슨 적용? 출고 적용이죠. 삼 번이네, 그지? 예. 출고 적용을 예, 적용받아서 그 전에 출고했던 거 불러와서 예, 예외 출고 탭에서 반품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지? 칠 번 답은 삼 번이고, 팔 번. 다음 중 매출 마감 국내 거래 메뉴에서 출고 일괄 적용 기능을 통해 매출 마감을 수행할 때 마감되는 품목의 총 관리 단위 수량과 고객명을 연결한 것으로 옳은 것은, 매출 마감 국내 거래에서 더블클릭, 사업장은 본사, 마감 기간은 일월 중 선택하시고 조회 하신 다음에 음, 오른쪽 상단에 가시면 음, 출고 일괄 적용 있어요? 출고 일괄 적용 기능을 하, 예, 이용해서 음, 조건은 고객 일괄, 마감 일자는 일월 이십오일, 일월 이십오일, 과세 구분은 전체, 출고 기간은 일월 이십일일부터 일월 이십일일부터 일월 이십오일까지 확인 하시고 확인 했을 때 마감된 품목의 총 관리 단위 수량하고 네 건이 적용되었습니다. 마감일자 일월 이십오일 걸로만 적용, 예, 조회를 해야 되겠네. 마감 기간 일월 이십오일 걸로만. 다른 것들도 섞여 있을 수 있으니까 일월 이십오일 걸로만 해서 조회 다시 하시고, 그럼 네 건 우리 마감된 거 나와요. 일월 이십오일자로 마감한 거. 음. 그래서 대웅전공. 대웅전공의 관리 단위 수량. 어, 여기 보면 예, 재고 단위 수량이 나와 있고 마감 수량, 관리 단위 수량과 고객명. 그래서 지금 대웅전공은 예, 이백사십 개고요. 한화상사는 백팔십 개, 빅파워도 백팔십 개, 제동기호는 백팔십 개. 한화상사만 맞는 건가? 그지? 한화상사만 맞는 거죠. 답은 이 번이네, 이 번. 근데 여기는 재고 단위하고 지금 관리 단위하고 같은 건가 본데, 이게 지금 여기는 단위라고만 나와 있지, 이게 관리 단위인지, 그지? 따로 안 나와 있는데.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발주도는, 발주를 주는 거는, 그러니까 주문, 수주를 하는 것은, 요거는 이제 지금 관리 단위 수량에 지금 얘기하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 여기 지금 여기 수량과 여기 재고 단위 수량이 다를 수도 있다는 얘기지. 근데 지금은, 예, 수량이 같은 거 보면은, 예, 지금 관리 단위 수량이나 재고 단위 수량이나 지금 같다는 얘기입니다. 예, 수주 등록하는 수량은, 예, 관리 단위 수량이라는 거. 구 번. 다음 중 보기의 기간에 해당하는 매출 마감 데이터를 전표 처리했을 때 생성되는 전표의 부가세 일시금 계정 금액이 가장 큰 거래처로 옳은 것은, 음, 회계 처리 매출 마감에서 더블 클릭, 사업장은 본사, 기간은 일월 이십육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 선택하시고 조회.
체크박스에 전체 체크하시고 오른쪽 상단에 정표 처리, 예, 본사 확인. 전표 처리가 되고 나서 전표 처리가 되고 나서 회계전표 탭 가셔서 다시 조회. 부가세 예수금 계정금의 가장 큰 거래처. 좀 왜 그러니?